4월 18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우리금융지주, JB금융지주, DGB금융지주, BNK금융지주, KB금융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우리금융지주에 대해서 비은행 포트폴리오 확대는 진행 중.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14,500원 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우리금융지주의 이 시간 주가는 11,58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우리금융지주 주식을 188만 4,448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286만 3,885주 순매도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JB금융지주에 대해서 수익원이 부족한 상황, 업종 내 높은 ROE를 기록 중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JB금융지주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2.2% 상승한 8,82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JB금융지주 주식을 41만 2,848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80만 1,245주 순매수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DGB금융지주에 대해서 시장은 어둡지만 지표는 양호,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8,700원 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DGB금융지주의 이 시간 주가는 6,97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DGB금융지주 주식을 142만 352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481만 5,275주 순매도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BNK금융지주에 대해서 부동산 시장 침체에 따른 지역경기 악화 우려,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8,400원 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BNK금융지주의 이 시간 주가는 6,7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BNK금융지주 주식을 29만 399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87만 5,101주 순매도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KB금융에 대해서 견조한 이익 흐름, IFRS 17 도입에 따른 경상이익 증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KB금융의 이 시간 주가는 48,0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KB금융 주식을 80만 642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243만 807주 순매도했습니다.